2021년 11월 12일 금요일 퇴근. 사무실에 지갑을 두고 왔다. 주말 지나고 월요일에 가져오자. 그게 용산역에서 반월당역을 지나오며 내린 결론이었다. 매주 돌아와도 매주 기대하는 게 주말이다. 특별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주말은 평범한 일도 특별하게 만드는 마력을 가지고 있다. 아무렴 어때. 이러나 저러나 내일은 출근인데. 미리 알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면 그럴만 해서 그런가 그러려니 한다. PT가 끝났으니 너그러워진 걸까. 세상은 아무리 봐도 요지경이라 순리에 맞지 않는 일이 너무 많다. 순리의 뜻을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순한 이치나 도리, 또는 도리나 이치에 순종함. 그럼 인간이 세워놓은 문명과는 정반대되는 단어 같기도 하다. 그러니 사회에서 순리가 통할 리가. 근데 자신만의 순리를 세워 살아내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고 버텨서 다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며 따뜻해지는 세상. 서로에게 선의를 지어주고 타인이 지어준 선의를 주물럭거리면 안쓰러움과 안타까움도 함께 일어난다. 아무리 생에 시달려도 시시해지지 않기 위해 제기차기는 계속되어야 한다. 허공에 높게 떠오른 제기가 바닥에 닿기 전에, 사람에 대한 실망이 마침내 그까지 가닿기 전에 발을 놀리자, 움직이자. 2021년 10월 19일 화요일 출근. 어제 너무 많이 먹은 탓. 잠들기도 애매한 시간대. 끙끙 앓다가도 어제 생각을 해보면 또 일주일이 금방 지나가겠거니 싶고, 할 일이 많으면 기쁘거나 슬프거나 그럴 겨를이 없다고 하는데 아직 그렇게 바쁘게 산 적이 없어서 그런가 늘 사이사이에 몰려오는 감정들을 쳐내기가 내 관건.
조그마한 크기라 눈에 잘 보이지도 않네. 옛날에 스타크래프트에서 했던 저글링 막기 같아. 좁은 입구로 몰려 들어오는 저글링을 다양한 유닛의 배치와 컨트롤을 통해 없애야 한다. 게임과 현실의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게임은 다른 유저들이 컨트롤하는 유닛들과 힘을 합쳐 저글링을 막았지만 현실에서는 모든 유닛은 내가 다 다뤄야 한다는 것. 내가 가진 유닛을 다른 사람에게 맡긴다면 좋을 때도 있겠지만 금방 돌려달라고 떼를 쓰거나 불안해할 거야. 감정이 망해도 성공해도 내가 주관하고 있다면 미움은 덜할 것. 더 미움을 늘렸다가는 파산할지도 모른다. 아직 돈 때문에 파산해 본 적도 없는데 감정의 파산이라니. 빚도 재산이라는 말이 있는데 미움도 재산일까? 2021년 10월 8일 금요일 출근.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 또는 희망을 여지라고 한다. 그러니 여지를 남기지 않는다는 건 희망이나 가능성이라는 문을 닫는다는 말이다. 나는 문을 열어둔다. 문을 열어두면 열어둔 문에서 누군가 걸어 나오거나 열어둔 문으로 내가 걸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한 번에 한 명만 만날 수 있다. 한꺼번에 밀려오는 인연을 수용하는 건 쉽지 않다. 앞으로도 이런 순간들이 반복될 것이다. 만난 사람들은 지나가고 아쉬워하는 새 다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아쉬워하고. 한 번 만났던 사람들은 다시 만난다는 믿음은 아직도 유효하지만 그렇다고 반짝하는 아쉬움을 줄이기는 힘들다. 아쉬워하기 위해 만나기도 하겠지. 곁에 없으면 그제야 소중함을 느낀다는 말이 우스운 변명 같다가도 어줍잖은 착각처럼 들리다가도 사람은 자기 몸 하나도 지탱하기 버거운 존재니 양해 부탁드린다고 나를 스쳐 지나간 모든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다. 당신이 정말로 싫은 건 아니었다. 날 싫어하다가 지쳐 당신을 싫어했던 적도 많았다.